안녕하세요. 어쩌다 길위의 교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번 주에는 어젯밤에 갑자기 <laughs> 길바닥 위에서 <laughs> 한번 영상을 찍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나와보니 사람도 없고 이렇게 한적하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새소리도 들리고 너무너무 좋은데요. 예, 오늘 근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어, 노래는 약간 제목이 <laughs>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만 조금 가격한 십 센티미터의 스토커라는 노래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좀 애매해요.
네.
이 그룹 이름이 또 십 센티미터, 그리고 제목도 스토커.
<laughs> 어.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지역 목회자들하고 독서 모임을 하는데 요즘이니까 시대가 막 급변하니까 교회가 시대에 어떻게 이렇게 적응할 것이냐 이런 논, 문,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책들을 읽게 돼요.
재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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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내일의 교회.
네.
아, 이게 이제 영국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출판이 됐는데 우리나라에 번역돼서 이천이십 년도에 번역이 됐고요.
음.
어, 그런 책들을 읽다 보니까 어, 너무 기가 막힌, 저한테는 참 너무, 어, 기가 막히게 다가온 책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중에 이제 중간 정도에 이제 이런 제목의 그 아티클이 하나 있어요.
음.
타르코프스키의 잠입자.
음.
어, 러시아의 굉장히 유명한 영화 감독이래요. 타르코프스키가.
음.
근데 이제 잠입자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어리석은 행동과 어, 미래의 신앙, 음, 이런 제목으로 이제 글이 쓰여진 걸 봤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영화를 가지고 미래의 신앙은 어쩌면 세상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보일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예측을 하는 건데 저도 늘 그런 생각을 해왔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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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잠입자라는 걸 보니까 이게 스토커를 번역했는데 잠입자.
음.
우리나라 그 한문으로는 이게 잠길 잠, 그리고 이렇게 들립 이런 표현을 써서 이제 모르게 이제 은밀하게 다가서는 게 스토, 어, 스토커, 뭐, 어, 스토킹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떤 의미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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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노래를 찾아보니까 십 센티미터가 이미 스토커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 노래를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어딘지 모르게 잠입자와 아, 약간 일맥상통하는 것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이 스토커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네.
예, 한번 그, 어, 첫, 첫 번째 가사를 한번 읽어줘 보세요.
네.
예.
네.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난 못났고 별 볼 일 없지. 음.
그래요. 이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랬는데 이 노래 역시 나도 알아 내 문제가 무엇인지 이렇게 시작이 되고요.
음.
가로 열고 저쪽 끝에도 똑같이 나도 알아 내 문제가 무엇인지 가로 닫고 그렇게 끝나는 노래예요.
음. 음.
근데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좀 슬퍼요.
음.
조금 슬픈 게 아니에요. 굉장히 슬퍼요.
네.
아, 너무. 근데 이제 이 노래를 특 들으면서 저는 얼른 유아인이라는 배우가 생각이 났어요.
네. 네. 음.
유아인 굉장히 유명한 배우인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기억나는 영화들도 있어요.
네.
근데 요즘 이제 무슨 광고를 찍는데 아주 삐딱하게 서서 이렇게 나오면서 하는 대사가 있어요.
음.
나도 알아. 내가 호불호가 걸린, 갈린다는 사실을. 근데 뭐 그러면서 너는 그렇지 않니?
음.
그러면서 이제 알아요.
음.
사람들은 자기가 그렇다는 걸 대부분 알아요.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내가 인정하기 싫으니까 애써 외면하고 더 나아가서는 잠재의식 속에 그냥 묶어두고 의식화하지 않는 것 뿐이지요.
음. 네.
이제 그런 의미들이 있어요.
네네.
근데 우리가 보통 스토커, 스토킹 그러면 아주 안 좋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스스로 어쩔 수 없이 내가 스토커가 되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음.
내가 어쩔 수 없이 스토킹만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다.
음. 좀 슬프네요. 어, 네.
슬프지요. 근데 이 노래는 나도 안 되는 거지요.
<laughs> 어. <laughs>
내가 알아. 나 호불호가 갈리는 거. 나도 알아. 나 똑똑한 거.
음.
나도 알아. 나 이쁜 거. 아, 재수 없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친구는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좀 우리가 모든 상황을 역지사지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 좀 더 달리 보여요, 세상이.
음. 네. 음.
예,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러면서 나는 못났고 별 볼 일 없지.
음. 음.
아, 처음과 끝이 이렇게 어, 되는 노래예요. 예, 이때는 이제 안다는 것이 슬픈 거지요.
음.
예.
음.
자, 그 다음 가사는요.
네. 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뭐라고.
예.
음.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인식하느냐, 이것도 참 중요해요.
음. 네. 음. 음.
근데 내 존재가 어,
음. 음.
약한 존재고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고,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부끄럽게 여긴다는 것, 그것조차도 내가 잘 안다는 것, 이런 음.
네. 음. 음.
것들이 자꾸 스스로를 침잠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참 읽기조차도 어, 쉽지 않은 그런 가사인데, 사실 그렇게 놓고 보면 내가 이제 목사이다 보니까 사실 우리 기독교 세계관 안에서 어느 게 신앙의 그 시발점이 되냐면요.
네. 네. 음.
<laughs> 그것도 발음이 좀 그런 시발점이 되냐면요. <laughs> 자신의 존재 인식이에요. 이런 것들이 나는 죄인이다. 이런 것들 이제 깨닫는 거지요.
음.
이런 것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처럼 이 사랑 노래도 어, 내가 그걸 안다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어지는 가사는요.
네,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그렇죠.
음.
그래요. 난 죄인이에요. 난 못났어요.
음.
별 볼 일 없어요. 아, 근데 누군가가 좋은데?
<laughs>
누군가가 사랑스러운데? 근데 세상이라는 기준은 어, 너는 사랑할 자격조차 없다.
음.
누군가를 좋아할 자격조차 없다. 그리고 칸을 막아놔요. 예.
음.
이 바이러스는 그냥 어디든 가는 존재예요.
음.
근데 넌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이러면서 뭐 그러면서 우리 서로 인간 존재들도 서로 서로를 그렇게 바이러스 대하듯이 벌레 대하듯이 기생충 대하듯이 뭐 그렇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존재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예, 그 다음 가사는요.
네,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
여기까지 알아요. 안경을 썼어요. 예. 뭐 어느 프로에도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법관들을 뭐 조롱하면서 다 안경 쓴다, 쓴 사람들이라는 거죠.
음. 어.
그래서 누구는 아, 왜 안경 안 썼냐고 그러니까 어느 변호사가 아, 저 라식 수술했어요.
어.
<laughs> 그리고 어느 코미디언 출신 그 시사평론가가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저는 똑똑해 보이려고 안, 눈 좋은데 안경을 써요. 이런 것들이 보통 안경에 대한 우리의 어떤 시각인데, 여기서는 이 사람은 별 볼 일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참 창피스러운 존재, 부끄러운 존재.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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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냐면 난 안경 썼고 또 거기에다가 샌님이라 그래서 이런 거지요.
음. 음. 네.
완전히 내가 이제 고루하고 고루한 존재, 지루하고 지루한 존재, 아, 따분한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도 너무 잘 아는 거지요.
음. 음. 음.
이런 거 이제 달리 놓고 보면 세상 앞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엄두가 안 나는 존재로 인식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세상은 막 이렇게 흘러가는데 나는 정말로 이십일 세기의 세상에 십팔 세기의 사고방식으로 살아가는 우리, 근데 여기서 이제 밖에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기독교의 어떤 그 교조의 근간은 십칠 세기, 십팔 세기 <laughs> 거기에 이렇게 탁 어, 뿌리 박혀 있고, 지금은 이십일 세기.
음. 음. <laughs> 밖에 음. 음. 음.
그런데 이십일 세기도 사실은 이십이 세기래요. 어, 그 정도로 시대는 계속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앞서간다는데 우리는 그냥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 그냥 저도 알아요.
음, 음. 음.
제가 유튜버 막 뭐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어쩌다 길위의 교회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나름 열심히 하는데 이게 세상에서 보면 안경 쓴 샌님이 겨우겨우 진리를 향해서 접근하는 하나의 방식, 그런 걸로 이제 비춰진다는 거, 음, 저도 잘 알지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네.
자, 그 다음에는요, 다섯 번째 그 가사.
<laughs> 네.
음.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뒷모습만. 음.
저는 이제 이런 가사가 이중적으로 다가와요. 세상 앞에 교회, 어떤 교회의 진리, 이런 것들이 참 음,
음. 음. 음.
초라하잖아요. 어, 초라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있으면 또 저 같은 사람은 교회에게 다가가기도 참 힘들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잠입자 스토커처럼 <laughs> 이미 기존의 교회의 어떤 패러다임에서는 절 멀리하지요. 어. 부끄러워하지요. 아니 <laughs> 어, 뭐 버젓하게 어, 목사가 왜 그러고 뭐 이런 식으로도 사실은 음, 볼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나는 사랑해요, 교회를.
음.
더 나아가서 진리를 사랑하고.
음.
그래서 내가 아무리 어, 보잘것없고 능력 없지만 나는 그렇게 다가가고 싶은 거예요. 날 거부하면 난 몰래라도 살금살금 보이지 않게 잠입해 들어가고 싶은 게 사실은 내 모습이거든요.
<laughs> 스토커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잠입자라는 이 영화나 이런 스토커라는 노래가 어떻게 보면 제 노래가 아닌가, 어.
음. 음.
그렇게 이제 생각이 돼서 이런 노래들을 이렇게 갖고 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는요.
음.
예.
네. 이제 알아 나의 할 일이 무엇인지 다 포기하고 참아야 하지.
그렇죠. 아니, 그러면 안 돼. 막 사실 그래요. 너 그럴 바에는 그냥 멀리 사라져라. 어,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사실 들려와요. 너 목사라고 하지 마.
음.
창피해. 어, 이런 이야기도 사실은 들려오거든요.
음.
그래도 어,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것 좀 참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음.
그리고 점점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뭐 형태나 언어나 음. 모든 것도 좀 이렇게 음, 멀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러나 내 속내 마음만은 음, 글 이렇게 몰래 잠입해 들어가는 그런 스토커가 돼야 되는 거죠.
음.
좀 끔찍하지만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쩌면 뭐 당신도 음, 나 만나서 그렇게 돼. 이 잠입자라는 영화 두 시간 넘게 있는 걸 러시아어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음.
영어 자막으로 쭉 이렇게 보면서 이 책에서도 나오는데 마지막 그 아내, 음, 아내의 대사가 기가 막혀요.
음.
이런 잠입자를 만난 게 그냥 만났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 이 사람과 결혼했고 어, 참 힘들게 살아가는데 난 후회하지 않아.
음.
뭐 이런 여자의 마지막 클로즈업 대사가 나오는데 당신이나 나나 뭐 나는 잠입자, 어, 당신은 잠입자의 아내, 우리의 자녀는 음, 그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어떤 불구, 그런 게 이런 게 저는 너무 이렇게 의미적으로 탁 이렇게 상충이 되니까 음, 너무 이 책과 이 영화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음.
음. 음. 음. 음.
가슴은 먹먹하고 울컥하고 그랬어요. 예.
음.
그 다음에는요.
네.
읽어.
저 잘 나가는 너의 남자친구처럼 되고 싶지만 불가능하지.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게 그 저만 그러는 게 아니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동일한 느낌이에요.
음. <laughs> 음. 음.
나는 왜 이렇게 못났고 너는 왜 이렇게 잘났지?
음. 음.
응. 그렇게 되는 게 이 세상의 어떤 이치예요.
음.
그럼 이제 이걸 이제 아는 사람들은 뭐 세상에서 초라하게 보여도 그래 초라할지언정 어, 안에 내심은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 알아. 어. 그래서 안 되면 나는 잠입이라도 할 거야. 스토킹이라도 할 거야. 뭐 이런 것이. 그래서 스토킹이 스토커가 전혀 <laughs> 전혀 다르게 어, 느껴지더라고요.
음. 네.
예.
네.
그 다음에는요.
네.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
예, 반복이에요.
아, 아까, 예.
예. 뭐 저 할 말 없어요.
네.
어, 내가 안경 쓴 샌님이라는 거 뭐 뻔하니까요. 뭐 그렇게 넘어가요.
음, 음, 음.
예, 그렇게 넘어가자고요. 가사로. 예.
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그렇죠. 어, 그 애 그래서 뭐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음, 우리 교단에서도 노회에서도 불편해요.
음.
예. 어. 근데 엊그저께는 또 전모 목사님이 친히 전화를 해주셨더라고요. 한참 선배인데 너 잘 사냐? 그래서 예, 잘 살아요.
<laughs>
그랬지요. 어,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은 어쩌면 오늘도 내일도 어, 불편한 존재일 수도 있어요.
음.
어, 그렇지만 저는 그냥 잠입해 갈 겁니다.
음. 네. <laughs>
<laughs> 마지막 가사예요. 예.
네. 나는 왜 이런 사람이, 아, 나는 왜 이런 사람, 이런 모습이고, 이런 사랑을 하고, 나는 아무것도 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하니까, 내가 나쁜 거니까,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그렇지요. 뭐 어쩌겠어요.
음. 음,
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그걸 계속 반복했잖아요. 당신이 증인이잖아요. <laughs> 신학교 졸업하고 막 또 살다가 신대원 가고 또 이쪽에서 막 살다가 또 이쪽에 와서 무슨 허벌라이프를 한다고 뭘 한다고 막 부동산에도 있어보고 뭐 뭐 이렇게 하고 또 이쪽으로 또 와서 하다가 지금은 또 이렇게 어쩌다 길위의 교회까지 왔는데 어쩌겠어요.
음. 음.
내가 그런 사람인 걸.
네.
예. 어.
저는 스펙타클한 삶을 살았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어. 어.
<laughs>
그런 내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어, 어쩌겠어요.
네. <laughs>
<laughs> 내가 나쁜 거니까. 어. 아마도 오늘도 내일도 어, 그 애는 그 사람은 그 교회는 그렇게 날 생각할 수 있을지언정 나는 이렇게 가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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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사실을 누구보다도 예, 나는 음, 잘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게 스토커의 어, 전부입니다.
네. 아, 네.
예, 어때요?
음.
뭐 한마디 해주세요. 예.
저는 이 가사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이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그 얘기를 했잖아요. 나를 낮추느라고 겸손하다고, 아, 난 게을러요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진짜 게으른지 안다고.
음,
근데 이 사람도 보면은 어, 굉장히 겸손하게 자기를 표현한 것 같아요.
음, 그렇지요.
예.
예.
그러니까 당신도 뭐 노예에서도 그렇고 다 당신을 나쁘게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 센 몇 분들이 <laughs> 얘기하면 입김이 세서 그럴 수는 있지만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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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얘기가 나오니까 내가 지금 되게 눈물이 이렇게 글썽글썽한데 나는 교회가 나의 고민이고 교회가 나의 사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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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소천하신 임홍식 우리 시찰장님이시죠.
네, 음,
전화를 해서 그런 말을 해요. 이 목사, 이 목사는 내가 봐도 꼴통이다. 근데 우리 합신교단에서 이 목사 같은 사람이 목사 안수를 받고 목사로 있다는 게 뭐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냐.
네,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위로해주고 조금 기다려봐라 이랬는데 지지난 주에 소천하셨어요.
네,
제가 뭐 사실은 가보지도 못했어요.
네,
제 가기가 두려운 거예요. 어, 이런 모습으로 내가 거기 가면 또 노회 목사님들도 뵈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제 스스로 불편하고 그걸 감당을 못 하겠어서 어, 먼 발치에서 이렇게 소식만 듣고 그냥 말았는데, 예, 뭐 아무튼 그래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스토커고 음, 잠입자가 맞아요.
음, 음,
예, 교회를 향한, 음, 진리를 향한 그런 발걸음을 계속 갈 거고, 어쩜, 예, 예,
네, 음. 네, 어떻게 보면은 그게 굉장히 겸손하게 표현을 하셨지만 저는 또 한편으로는 옆에서 보니까 굉장히 용기 있는 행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아무나 이렇게 못하는 거거든요, 사실.
음, 음, 음.
예.
내가 용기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마누라가 용기 있는 거예요.
<laughs>
아무도 이렇게 안 따라주는데 어, 너무 감사하지요.
네.
자화자찬하라고 참 너무 좋다. <laughs>
<laughs> 이렇게 좋은 데서는 <laughs> 네, 여러분들도 아무튼 행복하시고 어, 겸손히 자기를 표현하더라도 용기 있게 꿋꿋이 자기가 생각하는 길로 나가시면 그곳에서 또 응원하는 사람들도 만나고 그러지 않을까, 네, 생각됩니다.
예. 음. 예. 예. 이제 끝으로 내일의 교회 정말 강추입니다.
네네. 음.
어, 이건 뭐 내가 막 익사이팅해요, 이거 읽으면서.
<laughs> 예.
근데 우리 아뭐 이런 얘기해도 좀 우리 지역 목사님들한테 미안한데 뭐 싱숭 생숭 뭐 책이 어렵다고 하는 분도 있고 뭐 너무 뭐 이해 못하겠다 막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가슴 깊이 와 닿아서 길 위의 교회, 어, 첫 번째 그 강추하는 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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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의 교회.
<laughs> 네.
어쩌다 길 위의 교회는 내일의 교회고, 음, 그렇게 한번 이렇게 다시금 음, 시작해 보려고 해요.
음.
네, 좀 요즘 약간 주눅 들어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로. 근데 당신이 갑자기 떠나자고 해서 한 일 년 전에 여기 와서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이 자리에 와서 다시 어, 영상을 찍고 여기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교회 안으로, 진리 안으로 잠입해 들어가겠습니다.
음. 네.
스토커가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laughs> 네, 응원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예, 그만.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